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현직 약사가 직접 연구 개발한 닥터바이제틱 TOP콘드로이친 천이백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평소에 하루 종일 앉아서 키보드 두드리고 모니터 화면 집중해서 일하다 보면 허리도 아프고 목도 뻐근하고 손목이 시큰거리는 느낌을 받은 적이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닥터바이제틱 TOP콘드로이친 천이백을 챙겨 먹고 있어요. 하루 일 일 두 알씩 식전 식후 관계없이 하루에 한 번 두 알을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돼요. 크기는 일 점 오 센티미터의 소형 사이즈로 목 넘김이 편안하여 쉽게 섭취할 수 있어요. 오늘도 관절 건강에 좋은 닥터바이제틱 TOP콘드로이친 천이백을 섭취 완료했어요. 그럼 제품 언박싱부터 엄마께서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닥터바이제틱 TOP콘드로이친 천이백은 실제 약국에서 근무하는 약사들이 직접 설계해 더욱 믿음이 가고 신뢰가는 브랜드예요. 바이제틱은 활력 넘치는 기운찬 삶을 선사함 이라는 의미의 식품 브랜드로 전문 업체가 만든 신뢰할 수 있는 효능으로 지치고 힘든 삶에 활력과 기운을 선사해요. 식약처 인증받은 해썹 시설에서 제조 및 생산을 하고 있고 정식 수입 절차를 거친 안전한 원료를 사용했어요. 콘드로이친 함량이 이십 퍼센트인 닥터바이제틱 콘드로이친 천이백은 프리미엄 미국산 콘드로이친 황산과 함께 엄선한 부원료를 함께 배합하여 한 알에 모두 담았어요. 콘드로이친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체내 합성률이 현저히 저하되어 외부로부터의 섭취가 중요해요. 그리고 콘드로이친뿐만 아닌 야외 활동이 적은 현대인들에게 부족한 비타민 D와 엄선한 부원료인 우슬, 보스웰리아, 초록입 홍합, 어골칼슘, 해조칼슘, 히알루론산을 정성스럽게 담은 식품이에요. 그럼 엄마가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 점 오 센티미터의 소형 사이즈로 목 넘김이 편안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섭취할 수 있는데요. 미리 챙기는 관절과 연골, 절대 그대로 방치하지 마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